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뭐 시장에서 조금 그, 어, 요즘 핫한 종목들 위주로 한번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 이틀 동안 시장이 폭락을 했습니다. 네, 그쵸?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이틀간에 살펴보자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네, 지수가 하락을 한 거 아닐까. 이번 주만 하더라도 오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하는 모습들, 네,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오늘도 뭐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늘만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음, 하락폭이 엄청납니다. 코스피뿐만이 아니, 아니, 코스닥뿐만이 아니라 코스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 하락세가 조금 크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어, 뭐 급등을 한 종목들 또 있죠. 네, 또 있습니다. 바로, 어, 정치 테마주들이 오늘장에 조금 핫하지 않았느냐, 네, 어제 오늘 핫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대선 주자를 한번 살펴보자면 세 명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명? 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더불어민주당 후보 이재명 후보, 그 다음에 국민의힘 후보 바로, 어, 윤석열 후보, 네. 자, 그 다음에 국민의당 후보 안철수 후보, 네. 그 다음에 뭐, 뭐 군소 후보로 저기 노동당 심상정 후보, 네. 이 정도로 조금 나눌 수, 아, 죄송합니다. 한 명 더 추가를 해야 되겠네요. 허경영 후보, 네, 이렇게, 네, 있습니다. 네, 웃자고 하는 소리고요. 어, 군소 후보까지 하자면 총 한 네 명 정도로 이렇게 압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지율 일 위는, 어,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가 지지율 일 위예요. 일 위고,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이 위, 안철수 후보가 삼 위 이렇게 되는데, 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 위의 윤석열 후보 지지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삼 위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벌써 그 저번 대선, 네, 뭐 총 이제 두 번째 대선에 이제 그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 군소 후보로서 이제 조금 곁다리로 이렇게 빠져 있다가 최근에 들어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실적을 느낀 사람들이 안철수 후보 쪽으로 조금 돌아서고 있지 않느냐, 어, 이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안철수 후보 관련한 종목들이 주식시장에서도 핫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시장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핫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안철수 후보가 만들었다 안랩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쵸, 안랩. 그 다음에 어, 써니전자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써니전자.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어, 그 송태종 전 대표가 안철수 연구소 출신, 이것 때문에 써니전자가 안철수 관련주로, 안철수 테마주로, 네, 이렇게 어, 뭐 주목을 받는다 시장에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이 이제 까뮤이엔씨죠. 까뮤이앤씨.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는 얘는 이제 그 건설회사예요. 네, 건설회사인데 어, 표학기 사외이사입니다. 사외이사가 과거에 안철수 지지 모임의 상임대표를 역임했다. 네, 이것 때문에 뭐 까뮤이엔씨도 안철수 관련주, 안철수 테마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누구 어디에서 이제 무슨 회사 사, 대부분 정치 테마주가 어, 사외이사가 어, 어디 출신이다 또는 대표가 어디 모임 출신이다 이런 것 때문에 강력하게 정치 테마주로 얽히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그랬어요. 예전부터 이거는. 네, 예전부터 그랬던 거라. 어, 특히나 안철수 테마주, 안철수 테마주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죠. 네, 뭘 보셔야 되냐면 어, 예전에도 벌써 이제 한번 대선을 출마했던지라, 네, 대선을 출마를 했던지라 테마주들이 시장에 어, 저번 대선부터 움직였던 게 사실, 사실이에요. 안랩, 써니전자, 까뮤이엔씨뿐만이 아니라 오픈베이스, 네, 기타 등등등. 네, 뭐 이렇게 조금 움직였던 게 사실인데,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지지율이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어, 역시나 주가 자체도 시장이 안 좋은 마당에서 돈들이 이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네, 주가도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이 잠깐 꺼졌었네요. 자, 오늘은 어, 대표적으로 이제 써니전자, 까뮤이엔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 이렇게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써니전자 같은 경우가 가장 대장으로 움직였던 게 사실이에요. 최근에 들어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상한가에 갔었던 이러한 모습들, 네, 대장으로 움직였던 게 사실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칠 퍼센트 마이너스였습니다. 마이너스인 이유가 이거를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단기 과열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가 어, 이런 움직임으로 끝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대장으로 움직였던 써니전자가 칠 퍼센트 조정을 받으면서 안철수 테마주가 끝났느냐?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는요.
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게 왜냐? 자, 이등주로 움직였던 바로 안랩하고, 네, 까뮤이앤씨 이런 종목들이요 치고 올라왔다는 거예요. 특히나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는 어, 오늘 장에서 어, 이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네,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네, 그쵸? 네, 써니전자가 발이 묶이는 바람에 대장이 오늘 까뮤이엔씨가 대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바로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칠일 날 단타로 까뮤이엔씨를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십이월 이십칠일 언제였느냐? 이날이었죠. 이날. 네, 이날. 네, 이날. 이날이었습니다. 바로 이십육일 날 들어갔다가 이십칠일 날 갭 뜨는 거 보고 갭 먹고 나왔던 종목인데 요렇게 올라갔어요. 네, 요렇게 단기적으로 어, 거의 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죠. 고점 대비한다면. 네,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그쵸? 네, 즉 미리서 움직임들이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까뮤이엔씨. 네, 안철수 테마주들. 써니전자도 왜 그러냐면 이날 써니전자를 들어갈까 까뮤이엔씨를 들어갈까 고민하다가 까뮤이엔씨를 들어갔었는데 써니전자가 더 대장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역시나, 네, 역시나 어, 예전에 한번 움직여 봤던 놈들이 또 한 차례 움직이는구나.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렇다면 이 종목들이 바로 써니전자, 까뮤이엔씨 이런 안철수 테마주들이 언제 끝나느냐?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안철수 바로 후보가, 네, 안철수 후보가 과연 끝까지 대선 레이스를 펼치느냐. 네. 처음에 일 차 때는, 처음 나왔을 때는 중도 포기했죠. 중도 포기. 이게, 이게 단일화를 했어요. 단일화. 바로 문재인 후보와 단일화. 네. 했다가 이때 문재인 후보랑 박근혜 전 대통령이랑 붙어서 박근혜가 이겼죠. 네. 그러면서 두 번째, 네, 출마를 합니다. 이때는 중도 포기를 안 했습니다. 다만, 네, 다만, 어, 실망감들이 좀 발생을 했었죠. 네, 그래서, 어, 일단 조금 탈락을 했었던 이런 모습인데 이번에 다시 한번 기사회생의 기로에 놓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도 포기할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네, 그렇지 않을 거다. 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 끝까지 대선 레이스를 펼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얼마 전에 여론조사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윤석열 후보와 바로 단일화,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한다면, 단일화를 해서 안철수 후보가 어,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 이재명 후보에 앞선다, 지지율이. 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를 하더라도 절대 중도 포기를 하려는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어, 자기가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올라왔다는 거를 이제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대선 레이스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기준점으로 놓고 봤을 때 대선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입니다. 네, 불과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피크로 대선 한 달 전까지는, 이번 대선은 조금 특이해서 보통 육 개월 전에는 다 마무리를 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이번 대선은 조금 막판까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어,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한 달 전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 달에 어, 여유 기간이 남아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음. 이런 대선 레이스들, 네, 대선 테마주들, 정치 테마주들 움직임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을 궁금하신다면 어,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네, 바로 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신다면 어, 여러가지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런 단타 수익들까지 모두 다 올려가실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월 달에 삼 일, 사 일, 네, 뭐 수익이 났는데 어제 이제 종목 들어갔고 오늘은 매매 안 했습니다. 네, 시장이 워낙 그지 같아서 어, 시장에 맞춰서 여러분들 다 어, 종목들 어, 단타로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늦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네, 수익까지 모두 다 잡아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